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이 젬백스가 테마성 이런 랠리도 아니고요. 정말 꾸준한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진행 중인 임상 이 3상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한 이런 상승을 만들고는 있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이 뭐 임상에 대한 뭐 결과라든지 신약 허가를 앞두고 나오는 이 기대감만으로 나오는 상승은 보통 이런 모습은 아니거든요. 자, 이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뭐 진행 과정 속에서 임상 중간 발표라든지 뭐 효능이 좋더라, 신약 허가는 좀 어려울 수 있다거라든지, 자, 이런 뉴스 찌라시들이에요. 장대 음봉도 터지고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뭐 횡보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막 좀 더럽게 이렇게 오르는 게 정상인데, 이 5일선을 정말 이쁘게 칼같이 타면서 상승을 만든다는 건 결국 이거는 세력성 랠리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추세적인 상승 위에는 마지막 이런 슈팅을 동반하는 급등 랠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 마지막까지 제가 말씀드린 세력 이 목표가까지 따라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실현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기분 좋게 우리 젬백스 분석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께 저도 선물 하나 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젬백스 보시면은요, 이때 1월달 이때부터 이런 항암제 임상 기대감에 대한 제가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띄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이런 연일 뭐 이런 특징주 뉴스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뛰어가면서 상승에 대한 명분을 만들고 차근차근 이렇게 주가를 올렸거든요. 자, 이런 거 없이 여러분들 그냥 주가를 확 올려버리면은 거래소에서 뭐 조회공시 요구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근차근 뭐 뉴스를 통해서도 핸들링이 잘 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드디어 중요한 뉴스죠. 바로 이 9회차에 대한 신주 인수권 부사채 이 BW 100억을 조기 납입했다는 공시가 나왔어요. 심지어 이게 자 두 달을 앞당겨서 납입을 완료해버린 거고요. 자, 여기에 숨겨진 의미는 결국 이 임상 결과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젬백스의 이 PSP 임상 시험에 대한 결과 보고서 발표도 지금 당장 앞두고 있는 만큼 기대감이 주가에 이렇게 크게 반영되어 있는 모습이지만, 결국 이런 시세를 만드는 사채가 각종 이런 호재들을 띄우면서 주가를 폭등시키고 결국에 이 전환된 주식을 매도해서 수익을 크게 챙기는 이런 사례와, 자 거기서 나온 패턴들을 우리가 꼭 이 학습을 하고 그걸 이용해서 이 결국 세력의 자 의도를 알고 따라가서 수익을 크게 챙겨야 한다, 챙겨야지. 뭐 얼마 간다, 뭐 몇 년 내가 이 젬백스를 들고 가면서 뭐 10배, 10배, 뭐 50배 먹겠다. 자, 이런 건 정말 이제는 좀 그만하셔야 됩니다. 이전 금양도 포함을 해가지고 자, 이런 시세를 만드는 사채들이 만든 그 패턴들에 따라서 자, 앞으로 나올 이 두 가지 시나리오와 사채 발행가액을 기준으로 앞으로 나올 이런 주가 흔들기라든지 찌라시 뉴스에 여러분들 똑같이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가져온 이 호재, 자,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 지금 시점부터도 흔들기 나올 때 기회 있거든요. 뭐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간에 이 매수가 그리고 터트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수익 크게 한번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로 내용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이걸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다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번호로요, 종목명만 적어서 이렇게 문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답장 전부 드릴 거니까 이거 여러분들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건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정말 이 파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미친 듯이 흔들어대는 이 세력들 이런 매집 흔적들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뭐 거래대금부터 거래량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2번 페이지에 적어놨습니다. 한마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인수가액 플러스 세력 평단가를 계산을 해서 적어놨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기준가로 잡고 매수가 매도가를 정해야지 뭐 차트 분석, 기술적인 분석 이런 종목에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이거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적어놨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가 딱 터지면서 올라갈 때 당연히 크게 올라갈 텐데 그 전부터 미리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수많은 흔들기가 나오겠죠. 이 하나의 파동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자, 결론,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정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010-5894-2930번으로 자, 젬백스 종목명 적어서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조차 다 쓸 필요 없이 맨 앞 글자 이 잼이라고만 간단하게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하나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도 이미 이전에 이렇게 두 번이나 급락 나왔던 모습이 있으니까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고 이전에 이 고점에서 물려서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주주님들. 정말 지금 포기할 때 아니고요. 그렇다고 막연한 기대감만 갖고 오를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다 놓치면 자, 제2의 금양 된다고 말씀드렸죠. 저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이 찐입니다. 다른 이런저런 찌라시 뉴스 이런 거 체크하지 마시고 이 호재와 함께 큰 상승 나올 우리 젬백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자, 문자 잼 지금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이 종목 비중 크게 가져가시면서 말씀드린 단타 수익도 한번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찜주식, 자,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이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